와, 우와, 나 언제 이렇게 된지? 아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제가 요즘에 고민이 엄청 많아요. 그 중에 고민 하나가 바로 무엇이냐면은 바로 엘보스핀입니다. 엘보스핀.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되는 이 기술. 제가 맨날 울면서 이 기술을 하고 싶은데도 안 되는 이 기술. 사람들이 정말 엘보스핀 근황이 어떻게 되냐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제가 연습은 가끔 했어요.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며. 우와! 네, 영상 보시다시피 일주일에 한두 번은 했어. 네, 그런데 일주일에 한두 번 하면은 될 줄 알았는데 진짜 안 돼. 이거는 너무 어려워. 팁도 모르겠고 여러분들한테 진짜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. 아직 진짜 잘 못 돌아요. 그 전보다 더 썩었어. 그래서 오늘부터 다시 엘보스핀을 다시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. 목표 바퀴 수는 5바퀴. 5바퀴 돌면 엘보스핀 컨텐츠 끝내자. 예, 끝내는 겁니다. 5바퀴 돌면은 더 이상 미련 없이 빠이빠이. 여러분들 제가 오늘 엘보스핀 연습하면서 여러분들 댓글에 팁 좀 남겨주세요. 뭐가 부족하다, 예, 뭐가 부족하다 이렇게 팁 좀 남겨주세요. 저의 엘보스핀 스승은 바로 댓글, 바로 그건 여러분들. 하지만 여러분들이 잘 못 가르치잖아? <laughs> 전 잘 못해요. 영원히. 엘보스핀 연습 전 엘보 프리즈를 잘 잡으라는 그 이야기가 있어. 그리고 다리를 접고 하고 이렇게 해서, 아, 이 자세가 근데 너무 어려워. 아, 팔 떨리는 거 봐. 저처럼 이렇게 베테랑들도 팔이 떨리는 거 보면 이 기술은 누가 만들었어? 나와 이씨. 정말 때려치고 싶은 기술 1순위 엘보스핀. 엘보로 돌리고 오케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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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진짜, 아! 아! 진짜 빡세다. 감도 모르겠고 나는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영상 보면 진짜 멋없게 하고 있고. 엘보스핀 맞는 사람 나와.
어차피 그거니까 오른만 뛰고 오면 그냥 살짝 돌아도 돼.
더 디펜해야 될 필요가 있어.
왜냐면.
아, 너무 아까워.
내가 질럿tv 구독자한테 너무 죄송스러워서 그래. <laughs> 5개월 동안 씨 보는 게 계속 똑같으니까. 질럿tv 구독자가 내 엘보스핀 보고 많이 빠져나갔다고 들었어. <laughs> 효근이 형 보러 간다고?
아, 진짜?
어. 이게 중심 이렇게 쓰면 안 되는데 나는. 여러분들 지금 제가 집에 도착했는데요. 솔직히 엘보스핀 진짜 어려워요. 내가 너무 자만했어. 내가 처음에 시도할 때는 그동안에 비보이를 해왔던 그 감각이 있어가지고 엘보스핀 이거 하면은 단 3개월 만에 마스터할 수 있겠다, 이게 첫 번째 제 계획이었거든요. 그런데 하면 할수록 더 어려워지고 있어요. 제가 과거에 파워무브 연습할 때는 매일매일 연습했거든요. 근데 솔직히 요즘에는 제가 이제 인생을 살다 보니까 이제 제 삶도 책임져야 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연습을 전처럼 매일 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엘보스핀 이 진도가 너무 느려. 왜 내가 시간이 많이 걸리는지 지금부터 제가 한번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게 유튜브에 올라왔던 엘보스핀인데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다시피 최고의 바퀴수가 하나, 둘, 셋. 제가 엘보 스핀을 돌면서 세 바퀴를 가장 많이 돌았거든요. 근데 이 영상을 보면서 이거는 엘보스핀 모양이 아니라 그냥 제가 원래 프리즈를 좀 잘해요. 허리 힘이 세가지고. 근데 허리 힘으로 버티는 느낌이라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라고 생각해서 요즘에 다시 연습하고 있단 말이야. 이분들처럼 하고 싶은데 이제 앞으로 엘보스핀 하시는 분들 보면 리스펙 무조건 보내야 돼요. 여러분들 진짜 어려운 기술이에요. 와, 이분들은 어떻게 저렇게 일자로 서 있으면서 돌 수가 있지? 와, 이분 봐요. 아, 여러분들 진짜 지금까지 제 연습 영상 보다가 이렇게 속 시원한 엘보스핀 보니까 어때요? 정말 멋있지 않아요? 저도 이렇게 돌고 싶습니다, 정말! 근데 안 돼! 너무 어려워! 와, 진짜 이분들 다리 모양을 이렇게 해야 돼. 만자로 해야 되는데 제가 이것도 안 되고 허리도 구부러지고 팔도 안 펴지고 뭐 진짜 다 안 돼 나는. 와, 이분들은 뭐 섰다 하면은 뭐 대여섯 바퀴 그냥 도네. 제 꿈이 5바퀴거든요. 엘보스핀 5바퀴. 와, 우와, 나 언제 이렇게 된지. 그래서 제가 지금 고민이 정말 많습니다. 엘보스핀을 이거를 진짜 여러분들 제가 너무 경솔했습니다. 이 기술은 제가 도전하면 안 되는 기술이었습니다 라고 인정하고 그냥 그만둬야 되나, 이 안에 또 자존심이 있다 보니까 이 5바퀴 6바퀴는 채우고 그만둬야 되나, 이 그만둬야 되나, 이 해야 돼야 되나, 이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이 가끔 저에게 춤을 물어볼 때 여러분들 좀만 더 노력하시면 됩니다 라고 제가 답변을 하잖아요. 그래서 저도 킵 고잉 하기로 했습니다. 내가 진짜 게을러지지 않고 엘보스핀과의 전쟁을 선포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엘보스핀 제가 사행시 하도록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엘보가 올해 안으로, 2020년 안으로 제가 엘보스핀 꼭 여러분들이 만족할 만한 바퀴수를 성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노력하겠습니다.